교회 여러분, 오늘 저는 믿음의 싸움에 대해서 지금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들의 삶에는 언제나 싸움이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좀 이겨내야 할 일들이 우리들의 삶에 계속해서 찾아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생을 전쟁에 비추어서 이야기하는 말들이 많이 있고, 특별히 사도 바울과 같은 경우는 이 성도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면서 이 영적인 그 싸움에 비추어서 이렇게 설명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선한 싸움을 잘 싸우고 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워내기 위해서 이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그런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해 주었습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 왜 좀 이겨내야 될 것들이 있고, 또 믿음의 영적 싸움이 있고, 또 우리가 이겨내야 거두게 되는 귀한 신앙의 열매들이 있기 때문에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그렇게 이야기해 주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겨내야 할 싸움이 우리들의 삶의 이 안팎으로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먼저 우리 내면에 싸움이 있습니다. 이 내적인 싸움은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우리의 교만이나 욕심이나 게으름이나 어떤 태만과 같은 것들, 그런 것과 싸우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와 싸우는 그 어떤 내적 싸움이 있습니다. 이 내적인 싸움은 한편으로는 우리들을 넘어뜨리려는 사단 마귀와의 싸움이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자기 자신 안에 있는 열등감이나 과거의 상처나 또 자기 번민과 이렇게 싸워나가는 겁니다. 우리들은 누구나 다 이러한 내적인 싸움을 싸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들의 삶에는 또 외적인 싸움도 있습니다. 우선 우리가 현재 겪고 있는 바와 같이 이 질병과 싸우는 그 싸움이 있고, 또 정치적인 이유로, 또 경제적인 문제로, 사회적인 어떤 이유로 이 가난과 질병과 고통과 이 불평등의 문제를 놓고 싸우는 그런 싸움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 된 우리들에게는 이처럼 우리들의 다양한 그 삶 속에 있는 문제들과 이렇게 씨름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고 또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 좀 영광 돌려야 하는 그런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렇게 씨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이 고난과 싸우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사실 그렇게 그런 것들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면, 또 주님 말씀 붙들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귀한 열매를 거두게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고 예수님 붙들고 하나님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길 수 있게 그렇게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의 말씀은 이러한 점들을 우리에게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이라고 이렇게 칭찬을 받았던 이 여호사밧 왕 때에 이 남유다 왕국을 둘러싸고 있던 나라들이, 그 이방 나라들이 연합해서 이 남유다 왕국을 공격해 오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종교개혁을 이렇게 단행해서 나라와 나라의 그 안정과 평화를 다지고 이 질서를 회복하고 이게 나라가 좀 잘 되려고 할 때에, 그때 그 남유다 왕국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던 그 모압과 암몬과 마온의 연합군이 이 남유다를 이렇게 침공해 왔습니다. 아마도 남유다 왕국이 자리를 잡아가는 것, 좀 잘 되려고 하는 것을 보면서 그게 못마땅하게 생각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게 주변 연합 나라들이 갑자기 이 남유다 왕국을 포위하면서 이렇게 연합해서 그렇게 쳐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 여호사밧 왕이나 남유다의 큰 위기가 되었습니다. 한 번도 이렇게 연합한 나라들과 싸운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방에서 적들이 몰려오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이 남유다의 왕이었던 여호사밧은 큰 위기를 느끼고 두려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어려움이 찾아오면 두려운 마음이 좀 생겨도 그걸 좀 떨쳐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게 찾아온 일이 내 힘을 넘어서는 일, 내가 감당할 힘이 없다고 생각되면 두려움이 찾아올 때 그걸 떨쳐내기가 어렵습니다. 오히려 그 두려운 마음에 눌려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여호사밧 왕도 그러한 위기에 처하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어떻게 됩니까? 일반적으로 두려운 마음에 사로잡히면 이 몸이 굳어져 버리고 손발이 이렇게 어지러워지고 판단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도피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려운 일이 이렇게 생기면 이게 잠수 타는 사람들, 현실에서 이렇게 도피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또 이 두려움이 커지다 보면 이 공황장애와 같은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이 두려움이 있는데 그 두려움에 대한 두려움을 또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이 두려움의 노예가 되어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여호사밧 왕의 상황, 이 남유다의 그 상황이 쉽지 않았습니다. 전쟁을 이길 가능성은 거의 없고 비참한 패배와 그것에 이어지는 약탈과 죽음이 예측되는 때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시면 이 여호사밧 왕이 자신에게 찾아온 큰 위기와 두려움에 이렇게 눌리지 않고 믿음으로 그 위기를 이렇게 뚫고 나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 여호사밧 왕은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을 붙들었고 믿음으로 위기를 뚫고 나갔습니다. 3절과 4절 말씀을 보시면 믿음으로 돌파해 나가는 여호사밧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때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였으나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였더라 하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어떻게 두려움과 싸워 나간 겁니까? 큰 두려움이 이렇게 찾아왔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붙들고 그 두려움과 맞서 싸워 나갔습니다. 여호와께 낯을 향하였다는 말은 두려움이 찾아왔을 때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들의 삶에도 때때로 두려운 마음이 찾아옵니다. 그때에 우리가 우리를 두렵게 하는 문제만을 계속해서 생각하면 그 문제가 점점 커지고 그 문제가 주는 두려운 마음도 점점 커지게 됩니다. 우리 마음이 그렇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자꾸 하면 그 마음이 부정적이 됩니다. 두려워한 마음, 일을 자꾸 생각하면 더 두려움만 커집니다. 그리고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만을 바라보고 있으면 거기서 좀 빠져나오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면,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시면 우리 마음을 붙들고 있는 두려움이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뒤로 물러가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그리고 나를 능히 도우시고 건지실 수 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아버지이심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면 우리 마음을 붙들고 있었던 그 두려움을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때때로 어린아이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린아이들이 놀이터에서 막 놀다가 갑자기 두려운 마음이 이렇게 생기면 막 엄마를 찾습니다. 엄마를 찾다가 못 찾으면 막 웁니다. 하지만 그러다가 엄마를 딱 찾게 되면 그 마음을 다시 회복하고 언제 울었다는, 언제 두려워했냐는 듯이 다시금 놀이터로 달려나가서 힘을 내서 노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나를 지키시는 분을 바라보고 나면 그 마음의 용기와 담대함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도울 능력이 넉넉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가 두려움을 이길 힘을 주께로부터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죄와 사망 권세가 우리를 정죄하고 누르려고 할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 싸울 힘이 생기고, 질병의 문제가 위협을 할 때에도, 또 직장의 문제가, 사업상의 문제가, 가정의 문제가 우리를 낙심하게 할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 다시금 싸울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의 다윗도 그렇지 않았습니까? 사무엘상 30장 7절 말씀 보시면 자기를 따르던 이들이 마음이 다 슬퍼져서 이 다윗을 돌로 막 치려고 할 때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지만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붙들고 힘을 얻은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믿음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또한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자신이 싸워야 할 그 믿음의 싸움을 싸워갔습니다. 전쟁의 큰 위기 앞에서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온 유다 백성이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가도록 그렇게 백성들을 이끌어 나갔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그냥 위기가 찾아왔을 때 근심하고 걱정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그 위기를 돌파해 나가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사밧 왕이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붙들었을 때 하나님은 또 여호사밧을 이렇게 딱 붙들어 주셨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여호사밧의 그 간절한 기도가 나옵니다. 먼저 6절을 보시면 여호사밧의 기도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시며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주의 손에 모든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습니다. 여호사밧이 그렇게 믿음의 기도를 드리며 주의 도움을 구했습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때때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내 안에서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기도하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분명히 알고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알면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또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을 지식으로만 알지 인격으로 알지 못하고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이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기도를 안 하고, 기도하지 않으면 믿음의 역사를 체험할 길이 없고 그냥 악순환이 계속 이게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늘 믿음에 대한 강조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믿음을 물으시고 왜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가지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발걸음을 떼어야지만, 어려울 때 믿음의 도전을 하고 주님을 믿고 나아가야 믿음의 역사도 보고 하나님도 만나고 하나님도 알게 되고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믿음의 성장이 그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믿음을 그렇게 강조하셨습니다. 우리들 주변에도 정말 믿음의 길을 가야 할 때에 믿음을 길을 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믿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이 고난의 때에 기도하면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특별히 여호사밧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 구절의 말씀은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후 하나님께 이 성전을 봉헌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여호사밧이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여호사밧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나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셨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여호사밧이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의 때에 위기의 때에 주의 이름이 있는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겠다고 그렇게 약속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 약속의 말씀대로 우리가 주의 성전에 나왔습니다. 주께서 말씀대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여호사밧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해주셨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그렇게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도 어려울 때에 성경을 펴서 주의 말씀을 읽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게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내 기도를 좀 응답해 주시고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이 어두운 삶을 좀 밝혀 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주님, 제 마음을 붙들어 주십시오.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지켜주시고 담대하게 지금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펴서 그것을 읽고 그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면 주님께서 그 주신 말씀대로 역사해 주시고 우리들을 또 도와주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여호사밧 왕이 또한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금식하면서 기도한다는 게 뭡니까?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난의 때마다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에스더도 민족의 위기를 만났을 때 금식하며 기도했고, 느헤미야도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여러분, 금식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간절히 의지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손에 사는 길이 있고 이기는 길이 있고 현재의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그 길이 주께 있다고. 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주시는 그 말씀에 힘입어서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 그게 금식하는 겁니다. 여호사밧 왕과 남유다는 그들에게 큰 위험이 찾아왔을 때 이렇게 금식하면서 하나님을 강하게 붙들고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간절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간절함이 하나님께 상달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큰 은혜를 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이렇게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레위 사람이었던 야하시엘의 입을 통해서 주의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읽은 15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고 하나님을 붙들라고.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백성들을 건져 주시겠다는 말입니다. 비록 남유다 왕국이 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건져 주시겠다고, 구원해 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이 전쟁의 승패가 어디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힘이나 내 지혜나 내 능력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말씀을 보면 이 여호사밧과 온 백성이 하나님 말씀 듣고 찬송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정말 아주 놀라운 일을 일으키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여호사밧과 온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찬송하며 나아갈 때에 이 이방인들로 구성된 이 연합군 안에서 분열이 일어나게, 다툼이 일어나게 하셔서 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무너뜨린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모압과 암몬 자손이 먼저 한패가 돼서 세일산에 거하는 이들을 다 이렇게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자기들끼리 또 싸워가지고 그냥 스스로 다 무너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사실 남유다 왕국은 스스로 그들을 이길 만한 힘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적진 안에서 분열이 일어나게 하셔가지고 남유다 왕국을 그 위경에서 건져내셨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얼마나 큰 승리를 주셨는지 성경을 보면 여호사밧과 그 백성들이 적들이 이렇게 도망가면서 이렇게 놓고 간 재물과 의복, 그 보물을 거두어 드리는 데만 3일이 걸렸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런 편견이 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이렇게 우리가 승리하고 또 우리가 꼭 이겨야, 우리 자신이 이겨야지만 이기는 줄 압니다. 그런데 꼭 그런 방법만 있는 게 아니란 것을 오늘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때때로 그것이 우리의 뜻과 맞지 않을 때가 많이 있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가다 보면 아, 주께서 정말 이런 방법도 사용하시는구나, 그런 것을 고백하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고난과 환난이 있을 때 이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나아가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주를 붙들어야 되고 또 간절히 기도하면서 주께 우리들의 문제를 좀 이렇게 내어놓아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이렇게 다스리시도록, 그 해결하시도록 그렇게 좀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 가운데 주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서 기도해야 되고 또 때로는 금식도 좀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좀 간절히 우리들의 마음을 좀 토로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전에 신앙의 그 선배들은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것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있으면 성전에 나올 줄도 알았고 무릎 꿇어 기도할 줄도 알았고 금식할 줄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신앙의 유산들이, 이런 유산들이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는 기도하는 것도 알아야 되고 금식할 줄도 알고 좀 부르짖어 기도할 줄도 알고 그 유산을 좀 회복해야 될 그런 필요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는 겁니다. 버려진 것이 아니라 뿌려진 것이라는 책을 지은 이인호 목사님이란 분이 계신데, 그분이 예수님을 믿고 나서 시작한 자신의 삶에 대해서 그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써놓으셨습니다. 그분이 예수 믿고 시작한 그 삶은 매일 주님을 이렇게 좀 가까이 따르기 위한 치열한 그 삶이었다고 합니다. 그분의 아버님은 새벽 5시만 되면은 테레비를 탁 켜시는 분이셨고, 이 청년이었던 목사님은 말씀 묵상을 하기 위해서 5시만 되면 그래서 학교로 달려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이렇게 성경 읽고 묵상하면서 그렇게 살았고, 그리고 또 군대를 갔다 왔더니 이 집안의 형편이 아주 아주 안 좋았다고 합니다. 이 부모님과의 사이가 아주 안 좋았고, 여동생은 대학을 다녔었는데 갑자기 자퇴를 했고, 남동생은 사춘기 방황을 하느라 집안이 하여튼 막 매일같이 그냥 어수선하고 그냥 문제가 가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무릎을 꿇고 이 하나님께 나가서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집안의 문제를 한 가지 한 가지 놓고 부르짖어서 기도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그 문제가 변화되는 것을 보여주셨고, 아, 정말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이는구나. 정말 기도를 하면 우리 삶의 문제가 바뀌는구나 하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다고 그렇게 기록하신 것을, 정말 기도하면 하나님의 길을 열어주신다는 이야기를 하신 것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은 하나님이 역사하심이 잘 보이지 않는 막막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절대 신뢰를 요청하신다고 하면서 모든 면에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잘 보이지 않는 그런 막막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때에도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또 기도하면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 길을 열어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승리가 누구의 손에 있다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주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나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주께 기도하면서 승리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환난 날에 바위와 산성과 방패가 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날마다 주의 도우심을 의지합니다. 우리가 약할 때 주께서 우리들의 강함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며 저희들을 선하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또 승리하면서 살아가는 연합의 모든 교우들 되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